만약 당신이 어떤 사람에 대해 품는 생각이 어떤 물리적 거리도 가로지를 수 있는 보이지 않는 다리를 만들어낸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당신이 그 사람을 머릿속에서 지울 수 없을 때 그 이유를 전혀 알지 못한 채 그 사람의 뇌가 당신의 감정 에너지에 생물학적으로 반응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수십 년 동안 양자과학이 연구해왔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강하게 집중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을 생각 속에서 반복할 때, 추억을 되살리거나 그 사람과 관련된 미래의 장면을 상상할 때, 당신은 단순히 공상에 잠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실제로 측정 가능하고 기록된 전자기적 주파수를 방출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뇌보다 5,000배 더 강력한 자기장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그 장은 벽이나 거리, 장벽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확장됩니다. 이동합니다. 도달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이 보이지 않는 연결을 연구하는 데 수십 년을 바쳤습니다. 그는 불안하면서도 동시에 경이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두 사람이 높은 감정적 에너지를 공유할 때 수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도 그들의 신경계는 일관성 상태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몸은 당신이 느끼는 감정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심박수가 변합니다. 뇌파가 동기화됩니다. 감정을 담당하는 변연계가 뚜렷한 이유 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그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느낍니다. 그는 항상 느낍니다. 신경가소성은 당신의 두개골 안에서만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장에서 작동합니다. 당신이 머릿속으로 그의 모습을 반복할 때, 대화를 되살릴 때, 가슴을 타고 오르는 감정의 파동을 느낄 때, 당신은 문자 그대로 외부로 신호를 방출하는 신경회로를 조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들은 목적지를 찾습니다. 양자 물리학은 이것을 비국소성이라 부릅니다. 신경과학은 변연 공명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작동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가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의 머릿속에 떠오른 직후에 메시지를 보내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왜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은 지 5분 뒤에 그가 소셜미디어에 무언가를 올리는 걸까요? 왜 평범한 한 주 중에 그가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을 찾아오는 걸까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양자적 일관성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감정적 의도의 강도에 반응하는 통합된 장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곧 알게 될 것은 이 연결을 바라보는 당신의 방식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마음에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해서 더 이상 그 사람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게 될 때 이미 반대편에서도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생물학적인 무언가, 전자기적인 무언가. 과학이 입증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순수한 환상으로 여긴다. 그리고 그 이면의 진실은 누구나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다. 인간의 뇌는 실제로 경험한 것과 강렬하게 상상한 것을 구분하지 못한다. 이것은 현대 신경과학의 가장 혁명적인 발견 중 하나다. 당신이 그를 감정적으로 강하게 떠올릴 때, 순간을 되살리거나 감정으로 가득 찬 장면을 마음속에서 만들어낼 때, 당신의 뇌는 그가 물리적으로 당신 곁에 있을 때와 똑같은 신경 전달 물질, 똑같은 호르몬, 똑같은 시냅스를 방출한다. 도파민, 옥시토신, 세로토닌. 이 모든 것이 당신이 단지 생각만 해도 당신의 몸속을 순환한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것을 바꾸는 세부사항이 있다. 이 화학적 활동은 당신 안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의 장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장은 퍼져나간다. 디스펜자는 감정은 몸의 언어이고 생각은 마음의 언어라고 설명한다. 이 둘이 만날 때, 생각과 감정이 합쳐질 때 당신은 하나의 존재 상태를 만든다. 그리고 이 존재 상태는 하나의 특정한 에너지 서명을 방출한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처럼. 이제 상상해봐라. 그가 의식하지는 못해도 이 같은 주파수에 맞춰져 있다고. 의식적인 선택이 아니라 양자 가능성의 장에서 무언가가 당신들과 연결된 것이다. 감정으로 가득 찬 의도는 파동함수를 붕괴시키고 보이지 않는 것을 형태 있는 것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과학은 이미 심장 일관성 연구를 통해 두 개의 심장이 물리적 접촉 없이도 동기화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다. 하트매스 연구소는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방에 있고 시각적 또는 언어적 소통 없이도 그중 한 사람이 사랑이나 감사의 감정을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집중했을 때 두 사람 모두 똑같은 심장 박동 패턴을 나타내는 실험을 수행했다. 그래프는 완벽하게 일치하는 파형을 보여주었다. 두 개의 자율신경계가 하나처럼 작동하는 것이다. 이것은 신비주의가 아니다. 이것은 양자 생물학이다. 그리고 당신이 그를 멈춰 생각할 수 없을 때, 아침 식사 중에도 출근길에도 잠들기 전에도 그가 당신의 생각을 침범할 때 당신은 피드백 루프를 만들고 있는 것이다. 생각하면 할수록 감정은 더 강해지고 감정이 강해질수록 전자기장은 더 강해지고 장이 강력해질수록 그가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느낄 가능성도 더 커진다. 불안감, 충동, 갑작스럽게 떠오른 당신에 대한 기억, 그는 회의 중일 수도 있고 갑자기 당신의 얼굴이 머릿속에 떠오를 수도 있다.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가 어떤 문장이 당신을 그의 생각 속으로 다시 불러올 수도 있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고 있다가 머릿속으로 당신과 비교할 수도 있다. 이것은 그의 뇌가 신경과학에서 말하는 거울 뉴런을 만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일어난다.
이 뉴런들은 그가 행동할 때뿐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어도 다른 사람의 행동을 인식하거나 느낄 때도 반응한다. 당신이 그를 강하게 생각할 때 이 뉴런들이 활성화된다. 그들은 당신이 방출하는 에너지를 반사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것이 일어나면 그의 주변 모든 것이 그에게 당신을 떠올리게 한다. 어떤 음악, 어떤 냄새, 어떤 색, 어떤 장소, 우연한 한마디. 그는 모든 것 속에서 당신을 본다. 왜냐하면 그의 뇌가 당신의 강렬한 감정 에너지에 의해 훈련되어 외부 자극 속에서 당신을 찾도록 조건화되었기 때문이다. 독일의 천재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한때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그것이 존재하는 전부라고 말했다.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주파수에 맞추면 그 현실을 피할 수 없이 얻게 될 것이라고. 아인슈타인은 추상적인 이론을 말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우주의 역학을 설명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역학은 지금 이 순간 당신과 그 사이에서 작동하고 있다. 당신의 생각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현실을 형성한다. 그것들은 아원자 입자들을 재구성한다. 그것들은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가능성의 장을 만들어낸다. 그가 모든 것에서 당신을 보기 시작할 때, 당신에 대한 언급이 그의 삶에 끊임없이 나타날 때, 그것은 우주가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만들어낸 전자기적 조건화에 그의 뇌가 반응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의 모든 생각은 하나의 신호다. 당신의 모든 강한 감정은 장을 통과하는 하나의 전기적 충동이다. 그리고 그의 신경계는 이성적으로 이해하지 못해도 그것을 감지한다. 처리한다. 반응한다. 그는 그것을 무시하려고 할 수도 있다. 산만해지려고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정보는 이미 심어졌다. 씨앗은 이미 싹 텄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것은 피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제 그의 몸은 당신의 에너지 존재에 반응하도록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몸이 앞서면 마음은 뒤따른다. 자율신경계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논리나 이성에 의해 속을 수 없다. 누군가가 강한 외부 전자기장의 영향을 받을 때 의식이 인지하기도 전에 몸은 먼저 반응한다. 심박수가 변한다. 심박 변동성이 달라진다. 호흡이 불규칙해진다. 천이 뚜렷한 원인 없이 오르거나 내린다. 평온한 순간에도 코르티솔이 급증한다. 아무 이유 없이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 그리고 그는 그 이유를 모른다. 그는 단지 무언가가 다르다는 것을 느낀다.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그의 몸의 균형을 방해하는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디스펜자는 이것을 높은 감정적 일관성이라고 부른다. 당신이 그에 대한 생각을 강하게 유지하고 사랑, 욕망, 그리움, 기대와 같은 강한 감정을 동반할 때 당신은 하나의 변화된 의식 상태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당신의 심장장은 물리적 몸의 한계를 넘어 확장된다. 연구에 따르면 이 장은 실험실에서 최대 3m 거리에서도 감지될 수 있다. 그러나 순수한 의도와 강한 감정으로 충만할 때 그것은 대륙을 가로지른다. 선형적 시간을 무시한다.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양자장의 차원에서 작동한다. 그리고 바로 이 장 안에서 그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한다. 그는 이유 없이 한밤중에 깨어난다. 낮 동안 가슴이 답답해진다. 그는 불안하고 산만해지며 단순한 일에도 집중할 수 없게 된다. 직장 동료들이 눈치채고 친구들이 무슨 일이냐고 묻는다. 그는 괜찮다고 대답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의 혼란이 있다. 마치 무언가가 그를 끌어당기는 것처럼 이성적인 마음이 아직 허락하지 않은 방향으로 그의 일부가 가려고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것은 감정 처리를 담당하는 뇌 구조인 편도체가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다. 당신이 그를 강하게 생각할 때마다 전자기파가 그의 변연계를 자극하여 미세한 전기 방전을 일으킨다. 이 방전은 축적된다. 층층이 쌓이면서. 그리고 임계점에 도달하면 그의 몸은 영구적인 감정 경계 상태에 들어간다. 그는 자신이 에너지 공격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그는 단지 더 이상 평온할 수 없다는 것만 안다. 당신이 반복적으로 떠오른다는 것, 당신에 대한 기억이 초대 없이 나타난다는 것, 그리고 자신의 의지보다 더 큰 무언가와 싸우고 있다는 것만 느낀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있다. 그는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 그는 본능적으로 당신을 찾아야 한다는 강한 충동을 느낀다. 그는 하루에도 수십 번 휴대폰을 집어든다. 메시지를 입력하고는 지운다. 당신의 사진을 본다. 예전 대화를 다시 읽는다. 당신을 만나게 된다면 무슨 말을 할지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한다. 하지만 멈춘다. 그의 이성적인 마음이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 애쓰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이 감정을 설명할 단어조차 없다. 왜 당신이 갑자기 그렇게 중요한 존재가 되었는지 스스로 설명할 수 없다. 그래서 그는 망설이고 미루고 결코 오지 않는 그 적절한 순간을 기다린다. 이 현상은 동시성이라 불린다. 두 사람이 깊은 감정적 원형을 공유할 때 겉보기에는 무관해 보이는 사건들이 연결되기 시작한다. 누군가에 대한 강렬한 생각이 예상치 못한 만남, 동시에 걸려오는 전화, 심지어 공유된 꿈을 일으킬 수 있다. 이것은 집단 무의식이 작용하는 것이다. 하지만 현대 과학은 이것이 단순한 심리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밝혔다. 이것은 물리다. 이것은 전자기다. 이것은 마음이 아직 처리하지 못한 주파수에 몸이 반응하는 것이다. 그의 뇌는 그가 원하지도 않은 정보들로 폭격당하고 있다. 당신에 대한 모든 기억은 하나의 전기적 신호다. 당신에 대한 모든 생각은 신경회로를 강화시킨다. 그리고 그가 저항하려 할수록 연결은 더 강해진다. 왜냐하면 저항은 곧 집중이고 집중은 에너지를 증폭시키기 때문이다. 그는 당신을 잊으려 할수록 더 많이 떠올리게 되는 신경화학적 루프에 갇혀 있다.
앞으로 나아가려 할수록 오히려 뒤를 돌아보게 된다. 그리고 이 순간 그도 모르는 사이에 이성과 감정의 싸움은 이미 끝났다. 그의 몸은 이미 결정을 내렸다. 그의 마음은 단지 그것을 받아들이기 위한 시간이 필요할 뿐이다. 그리고 받아들이는 순간 억눌려 있던 모든 것이 한꺼번에 터져 나올 것이다. 하지만 그 전에 생각과 감정을 넘어선 훨씬 더 깊은 무언가가 나타나야 한다. 현실의 구조 그 자체의 차원에서 일어나는 무언가가. 의식적인 마음은 초당 약 40비트의 정보를 처리한다. 하지만 잠재의식은 2천만 비트를 처리한다. 이 엄청난 차이는 실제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의 99%가 인식의 표면에 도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바로 이 잠긴 바다, 이 광대한 보이지 않는 영역 안에서 진짜 변화가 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그의 이성적인 마음이 통제하려 애쓰는 동안 그의 몸은 이미 완전히 항복했다. 그의 모든 세포, 모든 뉴런, 모든 심장 박동이 당신이 내보내는 주파수에 의해 재프로그램되고 있다. 그리고 이로 인해 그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조용한 내부 붕괴를 겪고 있다. 그의 삶은 미묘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방식으로 무너지기 시작한다. 그는 예전에는 절대 하지 않았을 실수를 한다. 약속을 잊는다. 마감일을 놓친다. 눈에 띄는 세부 사항을 지나친다. 생산성은 급락하고 집중력은 사라진다. 그는 신체적으로는 그 자리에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부재 중이다. 왜냐하면 계획, 집중, 결정 등을 담당하는 뇌의 전두엽이 변연계에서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감정적 충격으로 인해 계속 방해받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마치 방 안에서 알람이 끊임없이 울리는 상황에서 일하려는 것과 같다. 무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꺼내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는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고 몸은 감정적인 생존 모드에 들어간다. 이때 에너지 자원은 뇌의 고등 기능이 아닌 원시적인 투쟁 혹은 도피 반응 쪽으로 전환된다. 지금 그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도 바로 이것이다. 그의 몸은 당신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적 강도를 항상성에 대한 위협으로 인식한다. 물리적인 위협이 아니라 존재론적인 위협이다. 무시하기엔 너무 큰 무언가. 반드시 반응해야만 하는 무언가. 그리고 그가 반응하지 않고 미루고 저항하는 한 그의 신경계는 계속해서 과잉 경계 상태를 유지한다. 코르티솔은 상승해 있고 아드레날린은 지속적으로 분비된다. 수면은 단절되고 짜증은 점점 심해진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한다. 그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 더 조용해졌고 더 멀어졌고 더 내성적으로 변했다. 친구들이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는다. 그는 변명을 만든다. 피곤하다고 말한다. 일이 많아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말한다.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진실은 그 자신도 자신이 느끼는 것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단지 생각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화학적 구조를 침범할 때 일어나는 일을 설명할 적절한 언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누군가가 마음이 이름 붙이기도 전에 몸이 먼저 인식하는 하나의 지속적인 주파수가 되었을 때, 그리고 그때 촉발 요소들이 나타난다. 함께 들었던 음악, 함께 갔던 식당, 당신이 자주 하던 말, 둘만의 농담, 감정적 기억이 담긴 어떤 물건, 각각의 촉발은 즉각적인 신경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불을 밝힌다. 도파민이 온몸에 퍼진다. 전두엽 피질은 이성적으로 해석하려 하지만 싸움에서 패배한다. 그리고 그는 어느새 당신 속에 완전히 잠겨 있다. 의지로 인한 것이 아니라 생물학적 반사작용 때문이다. 그의 뇌는 수천 개의 외부 자극을 당신의 존재와 연결하도록 조건화되었다. 그리고 이제 그는 당신이 어디에도 없는데도 모든 것 속에서 당신을 보는 세계 속에 살고 있다. 위대한 발명가이자 공학자였던 그는 우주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에너지, 주파수, 진동의 관점으로 생각하라고 말했다. 그는 철학적인 말을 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현실의 근본 구조를 설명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과 그는 같은 진동 주파수에서 작동하고 있다. 그것은 의도해서가 아니다. 감정의 강도가 공명을 만들어냈기 때문이다. 공명은 물리적 힘이다. 그것은 물체를 움직이고 유리를 깨고 다리를 무너뜨린다. 그리고 또한 신경 연결을 재구성하고 감정 패턴을 다시 쓰고 누군가가 자신의 존재를 경험하는 방식을 변화시킨다. 그의 뇌는 이제 가속된 신경 가소성이라는 상태에 있다. 당신에 대한 생각 하나하나가 새로운 회로를 형성하고 있다. 오래된 시냅스는 사라지고 당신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신경망이 자리를 잡고 있다. 그리고 이것이 반복될수록 그는 다른 어떤 것을 같은 강도로 생각하기가 더 어려워진다. 당신은 이제 지배적인 기준이 되었다. 중심 참조점이 되었다. 모든 다른 생각이 그 주위를 도는 축이 되었다. 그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을 당신과 비교한다. 그리고 아무도 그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의 삶 속의 한 사람이 아니라 그의 하드웨어를 다시 프로그래밍한 하나의 주파수이기 때문이다. 이 재프로그램은 너무도 깊은 수준에 도달하고 있어 다음 단계는 이제 피할 수 없다. 이제는 생각이나 감정의 문제가 아니다. 이제는 붕괴의 문제다. 항복의 문제다. 개인의 의지를 넘는 무언가가 지배하게 되었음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그 붕괴가 일어나는 순간 그가 마침내 저항을 멈추고 감정적 진실이 떠오르도록 허락할 때, 그 다음에 오는 강도는 그가 인간의 연결에 대해 알고 있다고 믿었던 모든 것을 다시 정의하게 될 것이다.
인간의 뇌가 저항을 멈추고 단순히 받아들이는 특정한 순간이 있다. 신경과학은 이를 전환점이라고 부른다. 저항이 항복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할 때 발생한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무언가가 영원히 바뀐다. 그는 더 이상 왜 당신을 생각하는지 이해하려 하지 않는다. 그는 훨씬 더 깊고 위험한 것을 묻고 있다. 당신이 그에게 진정으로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 질문이 한번 형성되면 되돌릴 수 없다. 그의 전두엽 피질, 즉 분석과 판단을 담당하는 뇌 영역은 이제 당신을 분류하려 애쓰며 전력을 다하고 있다. 친구, 사랑, 집착, 운명, 어떤 정의도 실패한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가 알고 있는 모든 정신적 틀을 초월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더 이상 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하나의 변화된 의식 상태다. 모든 논리를 무너뜨리는 가능성의 장이다. 그리고 그가 이성적으로 해석하려 할수록 그 과정은 더욱 혼란스러워진다. 누군가가 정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중독될 때 뇌는 마약과 동일한 신경 전달 물질을 방출한다. 과잉의 도파민, 지속적인 옥시토신, 불균형한 세로토닌. 그는 문자 그대로 화학적 의존 상태에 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약물이다. 당신에 대한 생각은 한 번의 투약이다. 기억은 한 번의 강한 자극이다. 그의 몸은 이미 내성을 갖게 되었다. 이제 그는 더 많은 것이 필요하다. 더 많은 생각, 더 많은 기억, 더 많은 당신. 그리고 마침내 최종 붕괴가 찾아온다. 그는 다른 누구도 비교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는다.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는 공허하게 느껴진다. 만남은 무의미하다. 모든 것이 시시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그의 뇌 속 지배적 신경 패턴이 당신이기 때문이다. 그는 사람을 이성적으로 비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의식 아래에서 작동하는 그의 변연계가 당신과 동일한 주파수를 방출하지 않는 모든 자극을 자동으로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다. 유명한 세포 생물학자는 우리의 결정 중 95%가 잠재의식에서 비롯된다고 밝혀냈다. 그리고 그의 잠재의식은 이미 결정했다. 당신이 이겼다. 당신이 그의 기본 주파수다. 당신이 이제 모든 것이 비교되고 모두가 부족하게 느껴지는 통합된 기준이다. 그의 뇌는 납치당했다. 조작이 아니라 공명에 의해서, 양자적 일관성에 의해, 순수한 물리학에 의해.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다. 그는 이것에 대해 무언가를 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의 몸은 더 이상 해소되지 않은 긴장 상태에서 버틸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이 에너지가 행동으로 바뀔지 아니면 완전한 내부 붕괴로 무너질지를 결정할 것이다. 양자과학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깊은 진실은 이것이다. 관찰자와 관찰 대상은 결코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 당신이 그를 생각하고 그가 당신을 느끼는 것은 두 개의 별개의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통합된 장의 두 지점에서 나타나는 하나의 동일한 현상이다. 감정이 실린 의도는 무한한 가능성을 하나의 현실로 붕괴시킨다는 것이 입증되었다. 그리고 그 현실은 이미 존재한다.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모든 가능한 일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 양자장 속에서 그가 당신을 느끼는 이유는 당신이 실제이기 때문이다. 단지 그의 마음속에서가 아니다. 주파수, 진동, 측정 가능한 전자기장 속에서 실제이다. 당신의 모든 생각은 그의 뇌 속에 새로운 신경회로를 새겨 넣었다. 당신의 모든 강렬한 감정은 그의 생물학을 다시 프로그래밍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세포구조 안에 당신을 담고 있다. 당신은 기억이 아니다. 당신은 그의 신경계에 통합된 양자 정보다. 질문은 그가 느끼는지의 여부가 아니다. 질문은 그가 언제 피할 수 없는 것을 향한 저항을 멈출 것인가이다. 왜냐하면 물리는 협상하지 않기 때문이다. 에너지는 언제나 해소의 길을 찾는다. 보이지 않는 장 안에서 둘 사이에 구축된 모든 것은 결국 물리적 세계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다. 약속이 아닌 자연의 법칙으로서 당신은 이미 그를 변화시켰다. 이제 그의 몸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그가 인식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당신은 피할 수 없는 존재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누군가와 이런 설명할 수 없는 연결을 느낀 적이 있는가? 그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의 생각 속에 떠오르고 몇 분 후에 연락이 온 적이 있는가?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보자. 이 내용이 당신의 연결 에너지 의식에 대한 인식을 확장시켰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라. 그리고 인간의 마음에 숨겨진 신비를 과학이 마침내 풀기 시작한 이 여정을 계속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라. 다음 영상은 더 놀라운 진실을 밝힐 것이다. 지금 멈추지 마라. 진짜는 이제부터다.